박성재 영장 기각됐잖아요.
기각됐죠. 예.
근데 그 기각 결정문 보니까 이 사람이 박성재 전 장관이 이게 위법인지 몰랐다라는 취지 아닙니까?
맞아요.
네.
그렇죠? 판사가 어, 이 사람 위법인지 잘 몰랐어.
네.
이게 말이 되나?
충격적인 기각 사유이고요. 그러니까 계엄의 위법성 인식 한 여부에 대해서 지금 기각을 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박성재 법무부 장관은 계엄이 위법인지 잘 몰랐을, 몰랐을 걸로 보여.
음.
그게 정확하게 확인이 안 되는데 이런 말이죠 지금.
음. 이게 굉장히 황당한 게 이상민 전 행안부 장관은 똑같은 구조 하에서 구속이 됐거든요.
음.
그러니까 행안부 장관은 위법성을 인식했을 텐데 법무부 장관은 인식을 못했을 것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게 말이 됩니까? 법무부 장관인데?
예.
말이 안 되죠. 그, 그리고 그 당시에 발표했던 포고령을 보면 법조인들은 특히나 판사들은 기겁할 내용들이 다 들어있지 않습니까?
평상 <laughs> 그렇죠.
예, 구속영장 없이 예, 일반 국민들을 다 체포 압수 뭐 구속시킬 수도 있고 국회에다가 예, 모든 정치활동 금지하고 이것만 봐도 이거는 불법이라는 거를 국민들도 다 아는데.
국회를 네. 종이 한 장만 보면 알 수 있는 거잖아요.
아니, 그것뿐만 아니라 내란죄가 탄생된 배경이 이승만이 군대를 국회에 보낸 것 때문에 그랬거든요.
아, 그럼요. 예.
네.
그러니까 국회에 대해서는 계엄이라 하더라도 아무것도 못 하는데 계엄, 예, 또 그 얘기.
머리 많이 하셨네.
<laughs> 계엄을 선포하고 어, 군대를 국회에 넣었다.
네.
이거는 법학자들 또는 법조인들은 다 알아요. 이것 때문에 내란죄가 생겼다는 거 다 알아요.
아니 진짜 게다가 동영상도 나왔잖아요.
그런데 그 계엄 당일 대법원이 대법원장이 회의를 소집했거든요. 그러니까 그 그때 법원 행정처장이 국감에 나와서 계엄이 적법했다면 합법이었다면 어, 필요한 조치를 논의하기 위해서 회의를 했다고 허- 행정처장이 답변을 했어요.
어.
그러니까 박성재 영장 기각한 판사와 인식이 비슷하게 이 영장 기각이 이루어진 겁니다.
어, 어, 어. 계엄이 합법일 수도 있으니까.
그러니까요. 그러면 이 그 대법원 법원의 입장은 이 박성재 영장 기각이 자신의 범죄를 막기 위한 이 영장 기각은 아니었을지 대법원도 회의를 했다니까요.
야. 어.
그러니까 그러면 윤석열도 그런 위법성 인식 안 했다고 얘기하면 무죄로 풀어줄 것인지.
어, 직위원 판결이.
그러니까 연결이 되는 굉장히 어,
그런
어.
걱정되는 판결이고 그래서 오늘 박성재 다시 조사한다는 거거든요.
아니,
내란 특검이. 그러면 당시 법무부 회의 당사 그 관계자들을 다시 조사하고 보강해서 영장은 반드시 발부받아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아니 벌써부터 나경원 의원이 이 얘기를 하고 있어요. 계엄 당시 우리가 이게 불법하다는 거 알았어? 우리도 몰랐어. 그러니까 자기네들이 이 계엄 해제 표결에 찬성을 안 했다든지 참가를 안 했다든지 또는 방해했다든지 하는 게 죄가 안 된다는 논리를 지금 제공해주고 있는 거예요.
논리를 여기서부터 출발하는 거구나.
예. 그러니까 지금 그 논리로 마, 마찬가지로 예, 법원도 면피하는 거고 국민의힘 의원들도 면피가 되는 거고 심지어 장차 나올 일 심, 윤석열 일 심도 그 논리로 가면은 예, 위법성 인식이 없었다.
우리도 몰랐어. 야. 윤석열이 몰랐다.
내 권한 행사인 줄 알았다.
어.
이렇게 돼버리면 빠져나갈 수도 있는 거죠.
야, 황당하다, 진짜.